안녕하세요. 진진형제의 형입니다. 이번에 엄청 오랜만에 돌아온 큐브인데요.
삼 개월 만이죠.
큐브 오 단계입니다. 자, 네, 빠르게 올리도록 할 건데, 일단 오 단계는 이 노란색 십자가를 맞추는 작업인데 아주 쉽습니다.
빠르게 이제 올릴게요.
아주 쉬워요. 상황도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어떤 거냐면, 자, 일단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들어주세요. 이렇게 봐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이 이렇게 십자가니까 요거와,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것만 보면 돼요. 십자가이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것만 보는데, 상황은 딱 세 가지. 요렇게 점만 있는 상황이나, 일단 점만 있는 상황이나, 요렇게 니은 반대자 모양이나 아니면 이렇게 길게 돼 있는 모양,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총 여기서 첫 번째 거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아무렇게 돼요. 원하는 대로 두세요. 둔 다음에 자, 따라합니다. 트위스트, 다시 원래대로. 그렇게 하면 제가 아까 말한 요 상황이 돼요. 이렇게 기역자인 상황일 때는 무조건 요런 식으로 모양이 보이게 돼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똑같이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엔 이렇게 십자가인 상황이에요. 십자가인 상황에선 요렇게 혹은 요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직선에서
이렇게 일직선되게. 이 상황에선 요렇게, 이번에 트위스트. 여기까지 맞춰야만 노란색 십자가 완성이 됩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 딱 멈췄는데 딱 이런 상황이다. 그럼 바로 요렇게 두신 상태에서 요렇게 하시면 요렇게 변하고, 그럼 또 알려준 대로 이렇게 하면 노란색 십자가가 다 맞추게 됩니다. 안녕!